어, 다 됐고요. 아, 예, 내가 진짜 이거, 이거 하기 싫었는데, 이 어쩔 수 없이 내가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는 제가 정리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만 제가 전광훈 목사에 대해서 마지막 예의를 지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이렇게 조장난동하면은 이제 저는 그때부터 없어요. 어. 오늘까지만 예의를 지키겠습니다. 전광훈 목사가 이 신혜식 대표의 신의 한 수에 나가서 이천이십 년 총선에 내가 종로에 나가려고 그러니까 자기가 돈을 줘서 변희재 출마를 막아서 황교안을 도우라 그랬다. 완전히 그냥 새빨간 거짓말 정도가 아니라 자기 스스로 그러면 범죄를 스스로 조작해냈어. 자기가 걸려들 범죄를. 내가 출마하려고 그랬는데 전광훈이 나한테 돈을 줘가지고 출마를 막아서 황교안을 도우라 그랬다 그러면 이건 뭡니까? 이거 후보자 매수죄예요. 이거 얼마나 무서운 범죄인 줄 알아요, 이거? 후보자 매수죄라니까 이거. 징역 십 년 나올걸? 그리고 원래 뇌물죄는 돈을 준 놈보다 받은 놈이 더 처벌이 세요. 왜냐하면 뇌물죄는 공직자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돈을 먹고 공직자가 부정을 저질렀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먹은 놈이 더 형량이 센데, 후보자 매수죄는 정반대입니다. 후보자를 매수해서 피선거권과 참정권, 선거민주주의를 망친 놈이 중형을 받게 되고, 돈 받고 그냥 나간 사람은 형량이 낮게 돼 있어요. 누가 시스템이 망쳤냐고 하거든. 뇌물죄는 돈 받은 놈이 시스템 망치게 되는 거고, 후보자 매수죄는 돈으로 후보를 매수해서 룰을 바꿔버린 놈이 시스템 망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 사건 정도 하면 지금 저 말이 맞다 그러면요, 전광훈이 한 십 년, 뭐 저는 한 일 년 살 겁니다 아마. 이 말이 맞다면은 지금 본인이 지금 무슨 말을 한지는 알고 떠들란 말이에요. 이거 범죄야, 범죄, 중범죄, 후보자 매수죄는. 근데 이게 사실이냐? 이거 황당한 게요. 윤석열이든 한동훈이든 없는 말 지어내서 위증교사로 사람 죽이는 거는 전문가들이니까, 이렇게 전광훈이 없는 말 지어냈다. 지금 윤석열과 한동훈이 저 죽이려고 벼르지 않겠습니까? 이거 데리고 전광훈과 전광훈이 뭐 비서들 데리고 위증교사 시켜가지고 저 처벌할 수 있느냐. 이걸 지금 우리 독자들이 걱정하잖아요. 근데 저는 카페를 운영하다 보니까 제 일거수일투족을 카페로 다 공개해놔서 그 당시 제가 어떻게 움직였는지가 다 나와 있어요, 카페에. 만약 이게 없으면 진짜 위험할 수 있어, 윤석열 정권에서는. 그 전광훈 목사처럼 저렇게 거짓말 많이 하는 사람한테 걸리면 끝장나는. 그러니까 제가 감옥 가기 전에 전광훈 목사가 먼저 감옥을 가야 되는 사태가 있긴 하지만 아주 위험한 상황인 건 맞단 말이에요, 이게. 근데 음?
자, 그 당시 상황을 제가 다 있어. 이렇게, 이게 다, 이게 이천이십 년도 일월 십칠일 아닙니까? 이거 카페에다 올려놨기 때문에. 자, 전광훈 목사가 저를 황교안을 도와야 되니까 네가 이 돈 먹고 출마하지 마라. 그리고 황교안 도와라. 이렇게 하려면요. 전광훈 목사하고 저 그 당시부터 계속 황교안을 돕는 얘기들을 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기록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총선 앞두고는 일월 십칠일 날 전광훈 목사, 자유한국당과 황교안을 믿을 게 못 된다. 우리들은 감옥 가봐서 감옥 편하는 거 뻔히 알지 않냐? 휴가 다녀오겠다. 이게 뭐냐면 전광훈 목사가 선거법 위반으로 종로경찰서에 구속됐을 때 제가 면회 갔더니 자유한국당과 황교안이 그렇게 욕하면서 어, 이놈들은 믿을 수 없다. 우린 감옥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어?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자기가 감옥 가게 되니까 이 친박신당과 박근혜 대통령과 자기의 기독당 통합을 추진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보고 그거를 해달라. 내가 감옥 가서 지금 못하니까 나보러 많이 도와달라. 그리고 전광훈 목사를 대신해서 그 역할을 맡은 게 김경재 총재예요. 기독당에서 친박신당과 박 대통령과 전광훈을 통합하는 그 역할을 전 목사 대신 맡은 게 김경재 총재고, 저는 김 총재하고는 완전 동지관계니까 같이 한 거야. 저랑 김경재 총재하고 전광훈 목사 쪽에 사무총장이었던 최인식 다, 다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거든요. 셋이 같이 한 거야, 이 작업을. 자, 그리고 전광훈 목사가 얼마나 황교안에게 이 일을 갈았냐면은 바로 이천이십 년 설날 전광훈 폭탄선언, 황교안의 한국당이 국민을 배신했다. 선명한 우파정당 만들겠다. 왜 황교안한테 이렇게 열을 받았냐? 구속영장 떨어지는데, 구속영장 떨어지는데 황교안이 전광훈과 연락하지 마라. 이렇게 나와버렸거든요, 이거. 이게 아마 구속영장 떨어진 그 주의 집회인 걸로 내가 기억이 나요, 이게. 어? 그래서 감옥 가기 전에 황교안 심판하겠다. 우파정당 만들겠다. 그 우파정당이 뭡니까? 바로 기독당과 친박신당과 박 대통령의 통합정당이고, 그 역할을 누가 했냐? 제가 한 거예요, 제가. 종로서에 가서 전광훈 목사가 변동지가 도와달라. 내가 감옥에 있으니까. 그렇게 한 겁니다. 어? 자, 일월, 일월 이일 통화. 이건 뭐냐? 바로 아까 얘기했던 그거. 어? 아까 요거, 요거 일월, 이게, 이게 설날이죠. 일월 일일이죠. 일월 일일 날 이렇게 여기, 여기 가기 전에 솔직히 전광훈 목사는요, 자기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저한테 연락을 해요. 자기가 위기에 처할 때마다. 자기 잘 나갈 때는 저렇게 저를 비방하고 음해하고 그러는데 어려울 때마다 저한테 연락합니다. 이 황교안한테 배신당하니까 이거 하소할 때도 없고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어? 황교안 자유한국당 죽여버리겠다 난리를 치고, 내가 혹시라도 구속되면은 구속결정 실심도 앞두고 있었으니까 바로 자기 계획들이 뭐냐면 친박신당, 어? 기독당, 박근혜 대통령 태극기 통합정당 만들자. 난 계속 전광훈 목사하고 태극기 통합정당만 얘기를 하고 황교안이 죽여야 된다 이 말만 들었어요. 음? 자, 그래서 삼월 십오일 전 목사가 구속되고 저는 계속 이, 이 작업을 한 거예요. 친박신당, 기독자유당, 합당.
요거 삼월 십오일 내가 썼는데, 현재 기독자유당 결정권자는 전광훈 목사의 대행역을 맡은 김경재 자유총연맹 전 총재, 사무총장이 최인식 총장. 익숙한 정도가 아니죠. 익숙한 정도가. 어? 그러니까 제가 그 당시는 친박신당에 소속돼 있었는데 친박신당 쪽보다 훨씬 더 가까워요, 이쪽 사람들이. 그래서 주말 합당 혹은 선거연합 논의가 진행 중인데, 여기서 제가 이제 이게 완전히 이제 딱 나오는데, 합당하는 과정에서 양쪽에서 다 친박신당과 기독당 사람들이 황교안은 우리가 건드리지 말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무슨 소리냐, 씨. 황교안이는 배신자인데 그 전광훈 목사가 황교안한테 그렇게 화를 내고 왔는데 우리가 그 싸움 피하면 되냐. 그래서 내가 양쪽에 기독당과 친박신당 모두가 그 황교안이는 저 태블릿 피씨 가지고 저거 중앙일보하고 손잡고 저를 뒤통수 치는 자기 때문에 우리 미디어워치 독자들은 알아요. 내가 황교안을 도운다니까 말도 안 된다는 얘기 알아요. 이거 황교안이는 지금 가문의 원수야, 우리. 내가 윤석열이나 황, 황, 한동훈만큼 내가 증오하는 게 황교안이야. 근데 무슨 황교안을 도와. 그러니까 내가 양쪽에다가 야, 종로에서 황교안 집에 보내버리겠다. 이 계획은 친박신당이든 기독교당이든 건드리지 마라. 내가 황교안 끝장내겠다. 이렇게 됐는데 뭘 황교안을 도우려고 내가 돈을 받고 빠져. <laughs> 이게 다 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clears throat> 다만 제가 종로 출마를 고민하다가 종로를 출마를 안 한 이유는 우리 공화당에서 그 당시 자유공화당에서 한민호 전 문광부 국장이 출마를 선언해버렸어요. 저보다 먼저. 그리고 그분이 원래 반중운동을 미디어워치랑 같이 했고, 이분도 또 탄핵무효, 제가 자공, 자공, 자유공화당이니까 탄핵무효를 넣어보니까 내가 거기 가서 같이 둘이 겹쳐가지고는 둘 다 빛을 못 보겠다. 그래서 한 국장을 제가 만나서 내가 원래 출마했으면은 황교안을 공격했던 자료들, 어? 탄핵 관련해서 황교안이 법무부 의견서를 탄핵 찬성하러 낸 것 등등을 제가 다 전달했어요. 바로 이 자리에서 제가, 어, 이 자리에서 한민호 국장한테 내가 출마했으니까 황교안 이거 끝장낼 건데 이거 가지고 선배님이 하세요. 이거 둘이 우리 둘이 나가는 거 이상하니까. 그래서 제가 출마를 접어버립니다. 어, 이 문제 때문에. 근데 지금 전광훈 목사가 주장하는 그 후원금 감옥에서 그 비서를 통해서 저한테 전달을 했는데, 내가 언제는 이월인가 삼월인가 이월 말인가 삼월 초인가 내가 이거 이 날짜는 기억도 안 나는데, 어쨌든 감옥에서 이렇게 왔기 때문에 그 후원금을 주면서 저보고 뭐에 쓰라는 말을 내가 전달받지 못했어요. 당연하겠죠. 나중에 뭐 이게 이 전광훈 목사가 정말 뭐 한파 한파 붙고 싶으면 정말 후보자 매수제로 한번 가가지고 서로 끝장을 보던지 그러면 뭐 다 드러날 텐데, 당연히 비서가 전화해서 지금 전광훈 목사가 꼭 전달하라는 말씀이 있었다. 그래서 전광훈 목사 좀 사무실로 와달라. 그래서 갔는데 그 비서가 없고 비서가 없고 누군지 모르는 아주머니 하나가 그냥 이렇게 현찰을 들고 왔어요. 그리고 그냥 갔어. 그러니까 나는 아무런 메시지를 못 받았는데 이때가 바로 이렇게, 어, 이렇게 기독당하고 막 합당을 준비하고 있었으니까, 아, 이거 원래 나하고 얘기했던 태극기 통합정당이 만들어지면은 이걸 갖고 뭐 출마를 하던지 아니면은 뭐 홍보할 때 도와줘 써라. 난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걸 내가 들고 있는데 이게 합당이 됐으면요. 태극기 통합신당 합당이 됐으면은 저는 당연히 아마 최고위원으로 갔을 거고, 그럼 당대표가 아마 김경재 총재나 홍문종 대표가 됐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그분들한테 이 돈을 내면서 이거 전광훈 목사가 이 태극기당을 위해서 쓰라는 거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출마하게 되면은 그 돈을 당이 받아서 당이 저를 지원하는 게로 결정하면 될 거 아닙니까? 간단한 문제였는데 끝까지 이게 삼월 십오일인데 거의 삼월 말까지 협상하다가 막판에 결국 이게 합당이 안 됐어요. 그리고 저는 출마를 포기했고, 출마를 포기하고 합당이 안 돼버렸으니까 제가 이 돈을 쓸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들고 있었던 거야. <laughs> 들고 있었던 거야, 그냥 계속. 그 만약에 제가 단독 출마를 했다 그랬으면은 제가 전광훈 목사하고 이거 차용증 계약을 해가지고 신고를 했으면 되는데, 제가 후보자 등록을 안 하다 보니까 후보자 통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신고할 의무도 없고 그냥 들고 있었던 거야, 들고 있었던 거. 다만 그럼 내가 이 돈을 어떻게 처리하려고 그랬냐? 전광훈 목사가 석방되면 내가 돌려줘야 되겠다. 왜? 내가 출마도 안 했고 전광훈 목사의 통합당도 안 나왔고, 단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그러면은 전광훈 목사의 기독당을 지원해 주느냐, 홍문종 대표의 친박신당을 지원해 주느냐. 만약에 내가 기독당을 지원하려고 그랬으면은 제가 그거를 쓰던지 아니면 기독당에 주던지 뭐 이렇게 갔을 텐데, 나는 아니, 난 기독당은 도저히 아니다. 내, 내 원칙은 박 대통령 탄핵 무효인 친박신당이다. 그래서 여기를 도와줘 버렸다고요. 이렇게 여기를 도왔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그러니 그 돈은 당연히 전광훈 목사가 오면 내가 돌려줘야지. 그게 이 증거예요. 내가 그 돈을 내가 쓰려고 그랬으면요, 기독당을 지원했겠죠. 안 쓰겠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laughs> 이걸 지원했거든. 여기를. 근데 기독당을 또 왜 못 지원했냐? 내가, 내가 아무리 친박신당의 명분이 있어도 전광훈 목사가 어쨌든 감옥에서, 감옥에서 돈을 보내서 도와주라 그랬는데도 최소한의 내가 기독당을 도와주지 못한 이유는 이거가 이거, 이은재가 또 나왔는데, 아니 기독당의 비례대표 일 번을 불교 신자를 안 치면 어떡합니까? 나는 그, 나는 넓게 보면 기독교 신자인데 독실한 신자는 아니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불교당에서 기독교 신자를 후보로 내면 돼요? 그것도 비례 일 번을? 어떻게 기독당에서 불교 신자를 내놓고, 어? 제가 그래서 공개적으로 까잖아요, 지금. 야, 어느 이은재가 이십 년간 다니던 목사의, 목사가 나와서 보증 섰다는데, 아니, 이천십구 년 불교 방송에 나가서, 이은재가 이거 불교 방송에 나가서 일주일에 한 번씩 새벽 예불을 꼭 참석하고 있다. 그러면 도대체 이은재를 보증한다는 목사는 또 뭐야? 명백한 불교 신자인데 기독교 신자라고 어떤 목사가 보증을 선대요. 이거, 이것도 사기꾼이지, 지금 이것도 사기꾼. 이것도 사기꾼이지. 그러니까 도저히 내가 양심상 이 기독당을 찍으라는 말을 내가 이 시폭에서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물론 이게 아니었으면 친박신당을 지원했겠지만 지나가는 말이라도 내가 기독신당을 지원하겠다는 말을 못한 게 이 사기꾼들이 갖다 놔버렸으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그러면은 전광훈 목사가 자기 당을 도와주라고 준 돈은 내가 당연히 이거는 안 쓰고 전광훈 목사에게 돌려주겠다는 뜻이죠. 이렇게 기독당을 까버렸는데 그냥 이걸로. 이거 제가요 유튜브에서요 이거 엄청 깠어요. 이거 완전 이거 유튜브로. 그래서 김경재 총재가 저한테 엄청 서운했다고 이거. 그 당시 김경재 총재가 이 기독당을 이끌고 있었거든. 아무리 나랑 가까운 동지여도 전광훈이나 김경재 총재나 아니 기독당에서 불교 신자를 내세웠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지지하냐고 이걸. 그래서 이 돈을 돌려주려고 했는데 감옥에 있으니까 사람이. 그리고 전광훈 목사는 면회가 안 돼요. 면회가. 어, 면회가 안 되는 사람이에요. 이게 신자들이 꽉 둘러싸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그 당시 막 코로나가 있었던가? 어, 코로나가 있었죠. 예, 그래서 면회가 불가능하니까 이건 나오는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아마 구월인가 시월에 출소한 걸로 아는데 출소한 그날 전화 때, 그날 때 전화 때리고, 예, 돌려줘야 돼가지고. 아, 근데 이, 뭐 거의 일 년 동안 저한테 이 면담은 안 잡아주니까 한 제가 열 번을 제가 잡아달라, 잡아달라는데 안 잡아줘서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 면담을 하는데 이미 너무 지나버렸잖아요. 전광훈, 그럼 나는 진짜 어쨌든 돈을 준 사람을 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전광훈 전혀 그 얘기를 안 해. 전혀 그 얘기를 안 해가지고 제가 그냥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어요. 이거 그 당시 제가 장시호 태블릿 피씨 조작을 잡기 시작해서 윤석열 한동훈 지지하지 마라. 이거 내가 잡으니까. 그리고 설사 윤석열이 대통령 돼도 내가 윤석열 끌어내린다. 그러니까 무슨 전광훈 목사가 이제 와서 내가 윤석열하고 싸운다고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할 게 없어. 내가 본인한테 원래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러면서 태블릿 피씨를 해결하면 나는 우리 독자들에게 후원금을 다 돌려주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전 목사님이 그동안 도와준 것도 내가 헌금으로 다 처리하면 어떨까요? 했더니 어이구 헌금 다 가져와라. 어, 현동지가 다 해결하면은 헌금이야 언제든지 환영한다. 그래서 제가 그럼 헌금 형식으로 다, 다 해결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걸로 끝난 거야, 그걸로. 어. 근데 지난해 삼월인가 또 아무 이유 없이 나는 전광훈 목사를 건드린 적이 없는데 아무 이유 없이 또 그때 시작됐죠. 황교안 도우라고 돈을 줬는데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내가 바로 전광훈 목사의 최측근 비서한테 연락해서 이거는 같은 동지끼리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러면은 돌려줄 테니까 그동안에 전광훈 목사가 나한테 한 십육 년 동안 준 돈의 액수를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전광훈 목사가 얘기하는 액수가 막 다르니까 전, 정산을 해주면 내가 바로 갚겠다. 그 돈 후원금하고 싹 다. 근데 아무 연락이 없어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아무 연락 없고. 그러면 난 원래 그대로 하는 대로 그럼 내가 헌금으로 정리하겠다. 태블릿 피씨 해결하고. 근데 또 이번에 이제, 이젠 아예 그냥 어? 돈으로 내 출마를 막았다는 자기가 후보 매수 범죄를 저질렀다고까지 선언해버렸는데, 아니 근데 또 돈을 달란 얘기를 안 해. 지금이라도 언제 어떻게 얼마를 줬다고 딱 보내오면 내가 바로, 바로 줄게요. 어? 아, 달라 그러는 사람은 달라 그래야 주지. 그게 아니면 내가 원래 하던 대로, 원래 스케줄대로 이제 다 왔잖아요? 제가 뭐 태블릿 터트리면은 뭐 두, 두 달이나 세 달 안에 정리될 텐데, 그럼 그때 약속한 대로 독자들 후원금 정리할 때 같이 정리할 테니까. 그리고 만약에 오늘부터 전광훈 목사가 이 문제에 대해서 더 거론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아니면은 정정을 하든지, 또다시 황교안을 돕기 위해서 돈으로 내 출마를 막았다 주장하면요, 내가 그냥 전광훈 목사 고발 들어갈 겁니다. 후보자 매수죄로. 저는 지금 전 목사가 거짓말한 거를 다 지금 증거를 갖고 있잖아요. 그럼 전광훈 목사가, 아니 설사 의도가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은 의도가 황교안을 돕기 위해서 출마하지 말라는 뜻에서 돈을 보냈다 하더라도 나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받은 적이 없어. 항상 황교안을 욕하고 있었지. 전광훈, 전광훈은 황교안 죽여야 된다고. 그러면 나는, 나는 무죄야. 나는 매수지 않았으니까. 그럼 전광훈 목사는 뭡니까? 후보자 매수 미수죄로 혼자 처벌받으면 돼. 한 오 년 살면 돼요. 똑바로 하세요, 전광훈 목사 쪽. 저, 저 누군지 알잖아요. 저 전광훈 목사 제가 누군지를. 그 돈 좀 주면 엎드려 다니는 그 보수 쓰레기들하고 저하고 다르다는 거 몰라요? 정신 차리세요, 전광훈 목사. 오늘까지만 제가 이 정도 예의를 갖추죠. 내일 만약에 또 나와서 황교안 어쩌고 하면 저 그냥 끝장 갑니다. 끝장 가요, 저. 그 다행히 저 요 문제에 대해서 신혜식 대표가 위험성을 알아서 제가 신혜식 대표한테 제가 설명했거든요. 전 목사 이것도 안 떠들 거라고 봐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헌금으로 갖다 줄게요. 내가 원래 둘이 약속한 대로 태블릿 정리한 다음에 헌금으로 갖다 주기로 한 거 아닙니까? 싹 다.
그리고 무슨 뭐 몇억 얘기 나오는 것 같던데 지금 이 총선 때 저에게 준 후원금은요, 제 개인을 쓰라고 준 돈이 아니잖아요. 자기 정당을 도와주라고. 만약에 자기가 밖에 있었으면은 자기가 했었겠지. 근데 자기가 감옥에 있으니까 자기 몫으로 도와주라고 저한테 준 돈 아닙니까? 그건 내 후원금이 아니잖아요, 그거는. 그리고 어쨌든 정당이 안 만들었으니까 난 돌려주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거를 제외하고 전광훈 목사가 십육 년 동안 저를 도와준 총 액수는 내 계산으로는 삼천만 원 정도로 생각해요. 삼천오백만 원 정도. 그것도 교회 가서 강연료 다 합쳐가지고 내가 따져보니까 한 달에 십이만 원에서 십오만 원입니다. 우리 미디어치요, 한 달에 이십만 원 이상 후원하는 사람 천지예요, 천지. 전광훈 목사가 저한테 십육 년간 후원한 액수가 한 달에 십만 원쯤이라니까, 십만 원쯤. 우리 독자들 다 웃을 거야. 그거 후원해놓고 저렇게 했까냐고. 그거 이상이라 그러면 근데 자꾸 뭐 몇 억 단위가 나오니까 그러면 그걸 가져와. 그걸 언제 어떤 목적으로 이 돈을 얼마나 후원했는지를. 근데 전 목사도 거짓말만 하지 않으면 알 텐데 <clears throat> 제가 단 한 번도 전 목사 앞에서 후원금 좀 주세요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전광훈 목사가 저한테 후원금을 줄 때 이거 이거 하라고 준 적이 없어요. 주로 제가 전광훈 목사가 한번 한번 보자 그러면은 어 변희재 동지 요즘 뭐해 그러면 저 요즘 이거 이거 갑니다 그러면은 어 그래 이거 하는데 필요하면 보탰어. 이거야 이거. 뭘 하라고 나한테 돈 준 적이 없다니까. 아니 뭘 하라고 줬어야지 뭘 배신이고 나오는데 이것도 거짓말 하실 겁니까? 내가 요청한 적 있어요? 돈 달라고? 어떻게 목사가 이렇게 거짓말 많이 합니까? 그것도 범죄형 거짓말을. 자폭이에요 뭐예요 자폭이야. 어? <clears throat> 제가 그 탄핵 이후에 우리 보수가 분파되면서 제가 이 이십 년 정말 의형제처럼 지냈던 신혜식 대표하고 엄청 싸웠잖아요. 노선 문제로. 둘 다 후회해가지고 검찰에서 화해하고 내가 노선이 달라지더라도 나하고 십 년, 이십 년 같이 했던 관계자들하고 내가 안 싸우겠다 내가 다짐을 하고 있어. 그래서 지금 신혜식 대표하고도 인간적으로 가고 있고 이제 이런 문제 또 신 대표가 도와주고 하거든요. 그다음 이봉규 뭐나 아까 어떤 정암철 씨나 뭐 전광훈 목사까지나 제가 총체적으로 보수 변절자라고 까고 있지 내가 실명으로 까는 사람은 저하고 별로 그렇게 관계가 없는 공적으로만 일했던 정규재 조갑제 이외에 내 보수 동지들을 내가 실명으로 까지 않잖아요. 어? 공적으로 달라도 인간적으로는 그래도 가자. 그래서 내가 신 대표하고 그거를 내가 느꼈기 때문에. 근데 전광훈 목사는 왜 그럽니까? 어? 왜 그러는 거예요? 김용민과 손잡아서 김용민이 지금 태블릿 피씨 해주는데 내가 김용민과 손잡아서 전 목사를 깔려고 손잡은 게 아니잖아요. 엄밀히 말하면 윤석열 퇴진 이전에 제가 태블릿 피씨에 목숨 걸었다는 건 보수 다 알잖아. 태블릿 피씨를 도와주겠다는데 씨 김용민과 내가 왜 손을 안 잡아?
그럼 본인이 도와주던지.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자, 먼저 광고 먼저요.